에이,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. 다시 한 번 더 크게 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치어리딩 공연단 엔젤킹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오늘 수원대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늘 축제를 <laughs> 참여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. 오늘 축제 때 다치지 마시고 즐겁게 행사를 임하시길 저희 엔젤킹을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! 네! 방금 전까지 저의 무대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! 네, 모든 분들이 잘 보신 것 같네요. 근데요, 여러분의 패기와 열정보다는 환호성이랑 박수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저 연습해 볼게요. 제가 여기 오른손을 들면은 박수고요. 여기 왼손을 들면은 환호성이에요. 둘 다 들면은 뭘까요? 맞아요! 그럼 해볼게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이제부터 여러분이 아는 곡들이 많이 나올 테니까요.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이제 두 번째 무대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